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예전에 일리아칸 돈찍누 논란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애초에 돈찍누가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일단 에스더 무기를 낀 사람들이 일리아칸을 깼으니까 그게 곧 돈찍누다 하면서 까내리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다. 그래서 오늘은 돈찍누라는 게 어떤 것인지를, 또 현재 로아에 있어 신규 레이드의 돈찍누가 왜 힘든지에 대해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다. 돈찍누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던 공부에 대해서 생각해보도록 하자. 다시 한번 보여주겠지만 대한민국 상위권 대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은 대부분 잘난 부모를 두고 있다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다. 즉, 공부에 있어서도 돈이라고 하는 건 몹시 큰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다. 그러나 우리는 공부에 대해서 돈찍누라는 말을 잘 쓰지는 않는다. 오히려 서울대 같은 명문대를 다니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일반적인 사람보다 훨씬 더 풍족한 환경에서 공부했을 확률이 몹시 높음에도 불구하고
아, 어차피 돈 많아서 들어간 거 아니냐고. 돈만 있으면 개나 소나 다 들어가는 대학교가 뭐 그렇게 대수냐?
하면서 욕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실제로는 서울대 출신이라고 하면
우와, 로아키 오빠 서울대 나오셨어요? 짱이다. 공부 진짜 잘하셨나 보다.
하면서 감탄하거나 대단하다고 칭찬하고 심지어는 존경의 눈빛을 보내는 사람도 있다. 분명 공부라는 영역 역시 돈이 미치는 영향이 어마어마하게 커서 부모님이 돈을 벌기는커녕 빚만 있는 상태라 스스로 알바를 하면서 독학을 하는 학생과 부모님의 빵빵한 지원 아래 고액 과외를 받으며 몹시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학생 사이에는 진짜 어마어마한 난이도의 차이가 있음에도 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교에 대해 돈찍누라는 얘기가 들리지 않는 이유는 왜일까? 그건 간단하다. 유복한 집안이라면 공부를 위한 여러 가지 서포트를 해줄 수 있을지언정 결국 공부 및 시험은 본인이 스스로 해야 하기 때문이다. 즉, 돈을 1억을 쓰든 100억을 쓰든 100조를 쓰든 본인 스스로 서울대에 합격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공부를 하지 않으면 절대로 서울대에 합격할 수 없다는 얘기다. 그러므로 명문대를 다니고 있는 학생의 경우 그 집안 사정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떠나 그 대학교에 입학하기 위한 최소한의 공부를 스스로 해내었다 하는 게 증명된 셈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명문대 학생들을 높게 평가하는 것이다. 쉽게 정리하면 이렇다. 돈의 차이에 의해 공부해야 하는 양이나 시간이 변하기는 하나 돈을 얼마나 쓰든 특정 대학에 합격하기 위한 최소한의 시간과 노력은 모두가 공평하게 쏟아야 하고 그 최소한의 선이라는 것조차 사실 대단한 것이기 때문에 명문대에 다니는 학생은 집안 사정과 상관없이 다들 인정해주는 것이다.
자, 그럼 이제 일리아칸 레이드로 돌아가 보도록 하자. 일리아칸 레이드 역시 상황은 공부와 비슷하다. 엘라 부여가 되지 않은 에스더 무기 8강의 경우 확실히 기본 성능도 좋고 에스더 결속에서 오는 부가적인 효과도 있지만 사실 그것만 가지고는 일리아칸 레이드를 깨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노력을 스킵할 수는 없다. 바꿔 말하면 일리아칸 레이드가 출시된 당시에는 로아에 1억을 쓴 사람이든 10억을 쓴 사람이든 심지어 100억을 쓴 사람이든 결국엔 똑같은 기믹을 수행해가며 깨야 한다는 얘기다. 다른 점이 있다면 에스더 무기를 낀 공대의 경우 아무래도 딜이 밀리는 속도가 빨라서 기믹을 더 빨리 경험할 수 있고 짤 패턴이 나오는 횟수 자체가 더 적기 때문에 다른 파티 대비 같은 시간 동안 필수 기믹에 대한 숙련도를 더 많이 쌓거나 짤 패턴에 대한 숙련도가 아직 부족한 상황에서도 클각이 나온다는 것뿐이다. 즉, 좀 더 효율적으로 레이드 클리어를 노릴 수 있는 것뿐 날먹으로 깰 수 있는 건 절대 아니라는 얘기다. 필수 기믹을 모두 수행했다는 건 곧 돈으로 찍어 누른 부분이 없다는 걸 의미하는데 이게 어찌 돈 찍누가 될 수 있단 말인가?
그럼 돈 찍누란 대체 뭐예요?
쉽게 설명하기 위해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 일리아칸 레이드 가서 평타 한 대 툭 쳤더니 기믹이고 나발이고 갑자기 클리어 화면이 뜨는 그런 게 돈 찍누고, 분명 필수 기믹 실패해서 전멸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피가 일 깎이면서 전원 생존하는 그런 게 돈 찍누다. 즉, 레이드를 깨기 위한 필수 기믹이 스킵될 정도의 딜이 나오거나 필수 기믹 실패해도 절대로 안 죽을 정도로 단단해져야 우리는 그때 가서 간신히 돈 찍누라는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런 점에서 출시 당시의 일리아칸 레이드를 살펴보면 8명 모두가 에스더 무기 8강의 방어구 all 25강, all 10렙 멸호, 모든 장비와 악세의 품질 100, 97돌은 무슨 10, 10돌, 세구빛 30각의 악추피 불추피 풀로 끝낸 상태 등 당시 맞출 수 있는 최고의 스펙으로 8명 모두가 준비해서 갔다고 하더라도 1관, 2관, 3관 모두 절대로 필수 기믹을 스킵할 수 있을 정도의 딜이 나오지 않는다. 방어력 또한 마찬가지다. 뭐 방어구에 1억을 썼든 10억을 썼든 품질짝이 극악으로 안 되어서 방어구 품질 올백하는데 1조를 썼든 어떻든 그냥 낙사 당하면 단어뜻처럼 바로 죽어야 하는 거고, 물에 3번 빠지면 꼬르륵 해야 하는 거고, 필수 기믹 파괴를 못했으면 전멸해야 하는 게 바로 로아의 레이드다. 이는 일리아칸 레이드뿐 아니라 앞으로 나올 레이드들은 대부분 그런 형태로 될 것이다. 왜냐면 아르고스에서 뿌린 똥을 다 치운 뒤로는 로아는 신규 레이드가 나왔을 경우 그 레이드를 깨야지만 그곳을 딜찍누할 수 있을 정도로 스펙을 올릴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이다. 즉, 일리아칸을 딜찍누 혹은 돈찍누를 하려면 일리아칸을 몇 주는 깨야 한다는 얘기다.
그러니 퍼클의 돈 찍누가 성립될 수 있겠는가? 그러므로 우리 뉴뉴비들은 내가 앞서 말한 구조가 바뀌지 않는 이상 앞으로 볼다이크 어비스 던전이든 카멘이든 퍼클에 대해 돈 찍누니 뭐니 하는 이상한 소리는 하지 않길 바란다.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